추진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접이식 또는 보관 가방에 넣은 자전거는 상시휴대가 가능하며 비접이식 자전거는 주말 및 공휴일에 한하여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을
열차는 열차는 은강에 빠져나갔습니다.
어디 향하고 있나요?
하시면 휴대 승차가 가능하니 자세한 사항은
양촌역으로 향하고
영종역이야?
역사 게시판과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동역까지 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빠는 아직 서울역까지 왔습니다.
고객님들의 쾌적하고 안전한 열차 이용을 위하여
오.
아니 잠깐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빠는 디지털 미디어시티까지 왔습니다.
아빠가 훨씬 빨리 가네.
하지만 아빠팀 디지털 미디어시티 중간에서 신호를 걸려서 차를 맡깁니다. 어떻게 됩니까? 초록불로 바뀌었어요. 서울역 거의 다 도착한 자동차. 아직 아빠팀 승리. 아빠팀 아직 공항까지 계양까지 갔습니다. 아빠팀 계양까지 갔습니다. 디지털 미디어시티 빠져나가서 계양까지 디지털 미디어시티까지 갔습니다. 이거 어떻게 됩니까? 네, 아직. 결과는 없군요. 아빠팀 승리. 아빠팀을 거의 다 가고 있는데 그때 마침 양촌역 직행 지하철. 언제 도착할까요? 전철은?
이번 역은 영종, 영종역입니다.
엄마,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서울역에 도착하면, 공덕역에
응.
This stop is Yeongjong.
도착하면 다시
Yeongjong. The doors are on the left.
동영상 켜.
아, 그때 찍을게, 그러면. 지금 좀 쉬자.
前方到站是영종。